안녕하세요. 여주 성실부동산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주 성실공인의 일상을 담아보았습니다. 거의 퇴근 무렵 남편이 전화를 해서 농장에 오지 않겠냐고 말하였습니다. 고기를 구워 먹자고요.
이제 진짜 숲산 고기 사 먹어야 되는
차를 달려 드라이브 겸 농장에 도착했지요. 아, 정말 언제 보아도 아름다운 우리 남한강 조망입니다. 그리고 숯불에 삼겹살 굽는 그 소리, 그 소리가 빗소리처럼 좋습니다.
상추도.
한번 그 소리를 들어보실까요? <laughs> 우리 부부의 일상입니다. 와, 맛있겠다. <laughs> 와, 이 소리. 너무 맛있는 소리가 나는데요?
아이고, 한잔 해야 되겠네.
이 고기 익는 소리만 들어도 좋은데요? 아, 뒤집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아이고.
뒤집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잘 익었습니다.
먹어, 이제.
고기 굽는 소리가 참 좋아요.
네.
젓갈 주세요. <laughs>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기 굽는 소리. 와,
음.
음, 이 맛이야. <laughs>
음.
음, 고기가 참 맛있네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캠핑카에서 잘 거예요?
오늘은 잘라 그래도.
<laughs> 안 무서, <laughs> 안 무섭겠습니까?
내일 아침에 고구마 좀 캐고,
나는 집에 갈 건데요. <laughs> 고구마 캐려고요?
고구마 좀 캐야지, 내일 먹고.
음, 고구마 좀 캐십시오. 고구마 먹어야 되겠습니다. 얼마나 잘 달렸나 궁금하기도 하네요. 와,
배추 이렇게 싸서, 이렇게 싸서 찍어 먹어야지, 이렇게.
캠핑카.
마늘 하나 넣어서.
이제, 음, 김치에다가,
오!
자, 오. 자, 마지막으로 남한강. 와, 조망 좋습니다. 봐도 봐도 좋습니다.